내일 드디어 삼 라운드 충주를 상대로 또 삼 연승의 고지를 달성해야 되는데 어떤
아, 뭐 항상 서, 어, 선수를 믿고 자만하지 않고 하면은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하죠.
작전으로 대응하실 건지. 특별히 뭐 내일 뭐 노출되면 안 되겠지만은
아이 뭐 선수들 자만하지 말고 어, 다들 열심히 해서 결과를 한번 얻어내보자. 어, 정신적인 무장을 잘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죠.
선수들 뭐 컨디션이나 뭐 상태는 어떤가요?
아, 괜찮아요. 좋아요 지금. 어, 선수들 뭐 다 하고자 하는 의지나 몸 상태나 다 괜찮아요.
음, 내일 기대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내일 충주전인데 어떻게 소감, 어떻게 준비하고 내일 경기를 하실 건지.
열심히 해야죠. 내일 뭐 똑같이 준비를 이제 충주에 대해서 많이 분석도 하고 이제 감독님, 코치님이 이렇게 좀 지시사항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행한다면 내일도 뭐 좋은 이제 경기 내용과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컨디션 괜찮으세요?
네, 컨디션 괜찮아요.
삼 연승 자신 있으시죠?
뭐 선수들 믿고 저 믿고 하면 다 또 좋은 결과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치님, 내일 드디어 충주전인데 우리 선수들 어떤가요?
예. 예.
컨디션이라든지
어, 컨디션은 지금 이제 이 연승 했으니까 선수들도 지금 뭐 몸도 좋고 기분들도 좋은 것 같아서 예, 삼 연승 예, 위해서 달려가야죠.
자신 있으신가요?
예, 자신 있습니다. 충분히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FC남동 화이팅!
너무 욕심내지 말고. 특히 게임하면서 매너를 좀 보여줘. 알았어? 네. 뭐 심판도 하고 막 무겁고 그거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거 아주 치명적이야. 야, 뭘 그렇게 매년씩 찾는 그렇게 하면 되나? 응. 말려들잖아. 자, 내일 화이팅하고 내일도 좋은 성적으로 해서 기분 좋게 토요일 보낼 수 있도록. 알았지?
네.
그래서 응.
자, 오케이. 또 내일 또 홈 경기잖아. 또 끝나면 어디 가냐?
피식간.
그 먹으러 가야 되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기분 좋게 갈 수 있도록 네. 가자고. 알겠지? 네. 오케이. 열심히 하자.
야, 준비 잘하자.
네.
아직 이 편 안 나갔거든. 이 편 나갈 때 이 편에서 공개하려고.
왠지 뭔가 공개될 것처럼 하다가 안 나오더라고요.
손영민 선수, 내일 드디어 세 번째 경기가 펼쳐지는데 어떻게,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 맞아요. 저요? 첫 경기처럼 항상 시즌 끝날 때까지 첫 경기처럼 준비하면 그래도 좋은 성과가 되지 않을까. 근데 다들 공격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예. 뭐 좀 하려고 하면 게임이 끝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앞서서 두 경기 이렇게 했는데 어떠셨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시즌이 많이 미뤄지기도 했었고 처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팀 선수들끼리 이제 많이 힘든 것들이 많이 모였었는데, 근데 이제 그런 마음들이 언젠가 시작 개막이 된다면 보여줘야겠지 하는 그런 마음들이 모이다 보니까 첫 경기가 이제 잘 되고 이제 그 분위기 타서 두 경, 두 번째 경기도 잘 풀렸고 이제 세 번째까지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아마 올 시즌 끝날 때까지 계속 그렇게 이어지지 않을까. 준호 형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분위기 조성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확실히 큰 물에 있던 사람은 다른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자, 내일 각오.
내일 첫 경기는 무실점했고 두 번째 경기에서 실점을 했는데 그래도 세 번째 경기는 홈에서 하니까 내일도 무실점 경기, 네, 우성이랑 병이랑 한번 잘 맞춰볼게요. 한번.
둘 둘 들어가고 가운데 하나씩 들어가고 저기도 마찬가지고 둘 둘 모서리는 둘씩 들어가고 가운데 하나 들어가고. 자, 어, 뛰자 뛰자. 가운데 들어오면 시작해. 가운데 들어오면. 그렇지. 그렇지. 콜 해주면서 맞는 사람들은. 에이, 준영. 그렇지. 키핑 패스 신경 쓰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또 바로 바로 바로. 아, 여기가 마지막이라니까 가운데가. 하고 나서 가면 되고. 하고 나서 저쪽으로 가면 된다고.
그렇지. 오케이, good. 성진이 가운데 들어오고. 아니야, 조해 일로. 야, 조해 유. 오케이.
그렇지.
아,
그렇지. 미리 사이드 빠지지 말고 가운데 갔다가 가운데 갔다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good. 어. 그렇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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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좋아. 에이.
좋아, 좋아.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Good. 좋아. Good 패스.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Good. 그렇지. 오케이. 자, 오 대 이 들어가자.
아,
아, 다시! 아, 다 해줘도 되는데. 야야 여기.
빨리!
아, 나, 나. 머리를 얼마나 잘 줘야 돼. 저게, 아니 저게 체크 해놓고 나한테 어떻게?
아, 이거 항상 준비해야지.
아니 지금까지 속여놓고.
가게.
잘 줘. 원래 아가 원래. 그리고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 아! 어, 됐어. 어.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땡겨야 돼. 해, 야, 영웅아.
그리고 와, 나오지.
예.
오케이. 됐어. 아, 아니, 아니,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 아니잖아, 근데.
돌리자,
아,
다리기 먹여서 준다고 이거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이게 왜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간다, 간다.
아, 형 미안.
와! 와!
박제다 유튜브 박제. 자, 나나가 차례야 형.
나야, 나야. 나, 나 대훈이랑 수비하고 있었잖아.
어, 말하다가 갑자기. 좀만 더 각, 나, 각 좀 내주지. 건너야 되는데. 아쉽다.
나, 나.
어? 야, 뭐야?
좋아 병원.
근데 너 아까 그거 아웃
약간 아웃 내가 말할 거 있었는데 말 안 했어.
썸네일로 그냥 이거 알지?